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두두두두둔 뭘 찾으러 왔게요? 캐리도 몰라요. 그럼 그 흥미로운 것들을 찾으러 가볼까요? Let's go! 오! 우와, 여기는 우주 속 같다. 별이 바닥에 엄청 많아요. 노란 별. <laughs> 어? 우와! 외계인이다! 친구들! 와! <laughs> 캐리 지금 외계인 얼굴 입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야! 짜잔! 외계인한테 먹혔다! 어? 길이 두 개가 있네? 하나, 둘. 캐리는 이쪽으로 가봐야지. <laughs> 아, 미끄럼틀이다. 친구들, 캐리 내려갈게요. 슝. 우와! 아우. 오, 외계인 팔에서 나왔어요. 입으로 들어갔는데. 팔에 구멍이 있다니. 이건 뭐지? 헉, 엄청 높다. 올라가 볼까? 아, 이쪽으로 올라가야겠다. <laughs> 통로가 굉장히 길다. 친구들 잘 따라와요. 으악, 으악. 오, 통로가 엄청 길다. 여기는 슝! 우와! <laughs> 여기도 두 개의 길이 있는데 캐리 이쪽으로 가봐야겠어. 슝슝슝. 오, 위에도 되게 알록달록 뭐가 많은데요, 친구들? 뱅글이다, 뱅글이. 슝! 캐리는 이쪽으로 뱅글. 으악, 으악. 우와, 여기 투명한 통로가 있어요. 우와, 떨어질 것 같아. 여기서 바깥에가 보인다. 외계인도 보이고. 그러면 더 뒤로 가볼까? 오, <laughs> 얼굴도 보인다. 안녕. 으악, 무서워. 슝. 으이짜. Come on, come on. 이쪽으로 슉슉슉슉. 와, 엄청 높다. 여기서 뱅글이 있네. 친구들 이거 봐요. 자, 오! 돌아라! 돌아라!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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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기 뭐, 어? 친구들 봤어요? 어? 아, 오늘은 이곳에 캐리와 친구들 축포가 숨어있나 보다. 이거 캐리가 찾아서 터뜨렸어야 되는데 먼저 터져버렸네. 그럼 다른 축포들을 찾아서 캐리가 팡팡팡 터뜨려봐야겠다. 고! 슝슝슝슝슝. <laughs> 와, 이건 흔들근애잖아. 오, 아. <laughs> 우와, 움직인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도 할 수 있다. 안 됐네. 앞뒤, 앞뒤. <laughs> 우와.
친구들 이거 누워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으앙! <laughs> 안녕, 친구들. 우와, 아, 이럴 때가 아니지. 가자. <laughs> 여기 바닥이 투명해요. 아래가 보인다. 무서워. 무너지진 않겠지? 안전하군. 여기 로켓이 있네? 오, 핑크 로켓 너무 예쁜데? 자, 그러면 로켓을 타고 다음 장소로 이동해야겠어. 가자! Let's go! 후! 짜잔! 분홍색 성! 후! 뭔가 여기 올라가면은 공주가 될 것 같은 기분이에요, 친구들. 강아지 발바닥도 있대? 오! 강아지 발가락이 하나, 둘, 두 개. 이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 온통 분홍 색깔 벽이네. 바닥에 별도 있다. 별! 별! <laughs> 오, 크다. 이곳에 또 숨어있지 않을까? 친구들! 이거 뒷모습만 봐도 케빈인데? 케빈 기다려. 캐리가 구해줄게. <laughs> 역시 케빈이 맞았어요, 친구들. 자, 터지지 않게 조심조심. 좀 이따가 다 찾아서 한 방에 탁탁탁 하고 터뜨려야지. <laughs> 여기 있어. 자, 별들이 부르는 곳으로 가봐야겠어. 별 엄청 많은데? 계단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짜잔! <laughs> 여긴 또 다른 방이 있어요. 미끄럼틀도 있고. 근데 올라가는 길이 어딨지? 응? 어? 여긴 블럭놀이도 있어. 우와! <laughs> 캐리 이걸로 자동차 만들어 볼래. 먼저 연두 색깔로 이렇게 쌓아주고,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laughs> 파란색, 노란색, 통통통. 자, 보라색도 퉁퉁 해주면 짜잔짠, 캐리표 자동차 완성! 슝, 붕붕붕. 자, 다음 축포가 있는 곳으로. 여기는 못 가겠다. 위험해. 자, 여기 있어. 저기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있다! Come on, come on! 여기 구멍이 있어요. 아, 위로 올라가면은 무언가 또 다른 게 있는가 보다. 가봅시다. 와! <laughs> 으이짜. 하나, 둘, 셋, 으이짜. 오, 와우, 캐리 끝까지 올라왔어요. 어? 우와, 이건 뭐야? 검정색, 하얀 색깔 튜브가 있네. 여기도 올라가 봐야지. <laughs> 우와! 뭐야 이거? 침대 같다, 침대.
Hi. <laughs> 우와, 여기는 완전 탑 꼭대기인가 봐요, 친구들. 우와! 안녕! 야호! <laughs> 와, 친구들 여기, 아! 미끄럼틀 있다! 캐리 또 안 해볼 수가 없지. 자, 그럼 내려가 볼까? 하나, 둘, 셋! 우와! 오, 오, 우와, 완전 높다. 이게 경사가 또 엄청 가파라가지고 엄청 빨라요, 친구들. 한 번 더 타야겠다. 와, 너무 재밌다. <laughs> 안녕, 친구들. <laughs> 어? 친구들! 캐리 아까 못 봤는데. 어? 왜 아까 못 봤지? 엘리 찾았다! 자, 케빈에 이어서 엘리까지 찾았습니다. 오, 미끄럼틀 두 번 타기 잘했다. 안 그랬으면 못 찾을 뻔했어요, 친구들. 자, 그럼 다시 미끄럼틀 타라. <laughs> 하나, 둘, 셋, 고! 와! 너무 재밌다. 오, 친구들 보여요, 저기? 분홍색 머리를 가진 그녀. 이야! <laughs> 스텔라다! <laughs> 짜잔! 스텔라도 찾았다! 스텔라. 역시 분홍색 머리가 반짝반짝해가지고 눈에 확 띄었어. 안녕, 반가워. <laughs> 여기 있어. 자, 여기는 근데 뭐지? 이 방은? 아, 슬라이딩 하는 곳인데? 간다. <laughs> 어? <laughs> 친구들, 엉덩이가 왜 닿지? <laughs> 이런 캐리 키가 너무 커가지고 안 되나 봐요. 어쩔 수 없지. <laughs> 어? 어! 아! 캐리 얼굴이! 캐리 얼굴이 고양이가 됐어! 으아! 뭐야? 내 얼굴 맞아? 아, 이, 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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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왜 강아지가 아니라 고양이가 됐지? 다시. 하나, 둘, 셋. 뿅. 이, 갈 거야. 안녕, 캐리 고양이야. <laughs> 이건 별자리인데? 우주잖아, 우주. 블랙홀. 우리 지구는 어디 있지? 저건가? 아, 저게 지구인가? <laughs> 요만하네. 어! 와, 캐리 진짜 못 볼 뻔했어요. 루시! 루시도 찾았다. 루시 머리카락도 주황색이어가지고 한 번에 볼 수 있었어. 자, 뭐야 여기는? 아!
한번 넣어봐야지. 자, 기린아, 캐리가 밥 줄게. 먹어봐. 야, 어라. 어? 후이! 후이! 아니, 왜 이렇게 안 맞지? 안녕, 다음에 줄게. 캐리 좀 더 연습해서 줘야겠다. 공 맞추는 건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잠깐만. 캐리가 지금 캐리, 케빈, 엘리, 스텔라, 루시가 찾았는데 또 누가 남아있지? 빨간색, <laughs> 주황색, 노란색, <laughs> 초록색, 파란색, 남색, 분홍색. <laughs> 여기에도 길이 있네. 오. 우와, 구름이다, 구름. 아, 무지개와 구름. 하늘로 가는 계단인가? 슈. 우와, 여기 블럭놀이 있다. 오! 슉슉슉슉슉. 오, 블럭이 있으니까 캐리 구름 나라 위에 있는 성을 만들어 봐야겠다. 자, 초록 색깔로 보라 색깔. 오, 여기 성문도 있네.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자동차도 있네? 오, 자동차 여기 놔둬야지. 주차하는 공간. 그리고 윤이다! 친구들 윤이 찾았어요. 아, 왜 내가 윤이를 생각 못했지? 뭔가 알록달록 이 벽돌들이랑 어울린다. 역시 너다워. 너다운 곳에 숨어 있었구나! <laughs> 자, 그럼 캐리의 집도 완성했겠다. 윤이야, 기다리고 있어. <laughs> 꾸꾸! 이제 마지막 장소. <laughs> 아? 마지막은 트램폴린이었네. 우와! 오! 친구들! 오, 캐리 여기 천장 다 할 것 같아요. 다 왔다. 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총 6명의 캐리와 친구들 다 모은 것 같은데? 그럼 빨리 팡팡팡팡 터뜨려 볼까요? 우와, 가자! <laughs> 짠! 친구들, 캐리가 총 6개의 축포를 찾았어요. 그럼 한번 터뜨려 볼까요? 아까 전에 이거 캐리 축포는 <laughs> 터져버렸잖아요. 터졌더니 이렇게 로켓 모양이 됐어요. 뿅. 자, 그럼 케빈부터. 자, 간다! 케빈! 하나, 둘, 셋! 와!
오! 우와! 너무 예쁘다! 사실 방금 캐리 눈 감아서 못 봤는데 멀리 나가네? 자, 그러면 엘리! 엘리는 이쪽으로. 하나, 둘, 셋. 와! 엘리, 너 밥 안 먹어서 힘이 없구나. 그러면 루시! 루시는? 하나, 둘, 셋. 오! 아! 오! 우와! 오! 자, 다음 스텔라. 스텔라 이쪽으로 쏴봐야겠다. 하나, 둘. <laughs> 오, 멋있는데. 마지막 우리 윤희. 하나, 둘, 셋. <laughs> 와, 엄청 윤희가 제일 힘이 좋으네. 와, 멀리까지. 친구들, 오늘 캐리와 함께한 숨바꼭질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렇다면 다음 숨바꼭질에서 만나요. 안녕! 우!
Carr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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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family. Carrie.